피곤한 이 시간에 우리가 예배드리며 찬양할 수 있게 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의 귀한 행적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시편 구십육 편 함께 봉독했습니다. 여러분에게 가지고 계신 성경을 한번 찾으라고 제가 말씀할 테니까 성경을 찾아주시길 바랍니다. 역대상 십육 장입니다. 역대상. 역대상을 외우는 건 간단합니다. 대상공업사. 역대상 십육 장입니다.
세상
이십삼 절로 삼십이 절.
귀한 행적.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그 성경을 읽으라고 찾은 건 아니고요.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딱 펴놓으시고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읽었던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딱 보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번 봐보시길 바랍니다. 내용이 어떠한가를. 시편 구십육 편의 내용하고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의 내용하고 어떻습니까? 문용상 집사님. 아, 좋아요. 예, 내용이 좋다라고 이 내용에 감동받았습니다. 시가 너무 좋다. 아, 뭐 있습니다. 다시 시편 구십육 편하고 역대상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이 절 내용하고, 예, 거의 똑같죠?
네.
예, 그렇습니다. 거의 내용이 똑같이 쓰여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다윗이 직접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궤가 다윗성에, 즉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때에 환영하며 기뻐하던 그 다윗이었습니다. 그때 자기가 불렀던 그 시가 역대상에 기록이 되어져 있고, 나중에 이제 시편을 만들어서 다윗이 지었던 시를 가지고서 예배하는데 또 쓰여지게끔 시편을 짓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같은 내용에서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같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두 개 다 다윗이 다 쓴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게 되면은 일단은 뭐 성경은 이제 어 거기 말고요. 본문 시편 구십육 편을 펴놓으시고요. 자, 시편 구십육 편 어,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도 중요하고요. 나 역대상은 아예 덮지는 마세요. 십육 장은 덮었나요?
예, 그럼 안 덮은 사람이 역대상 십육 장 일 절 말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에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리니라.
자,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그 전에 있었던 그 법궤의 위치가 실로라는 지역에 있었는데 그것을 들어서 옮겨서 지금 이쪽으로 다윗성으로, 즉 예루살렘 성으로 가져오는 이때에 하나님께 먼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이제 어, 그 일들을 진행하는 모든 과정이 그 이후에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예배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 법궤를 왜 옮겨야 됐을까요? 왜 옮겼을까요? 예? 법궤를 예전에 블레셋 지경에 빼앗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어요. 소를 통하여서 그것이 원래 소로 하면 안 되는 건데 이방인들이니까 모르고 이제 수레에 이끌게 해서 다시 돌아왔어요. 벧세메스 지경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그것이 이제 제사장 아비나답의 집에 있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것이 이제 계속해서 수년 동안 다윗이 왕이 될 때까지 아주 몇십 년 동안 나중에 실로 지역에 방치가 되어지게 되었어요. 그때 다윗이 이 법궤를 다시 가져오게 되는데 왜 가져왔을까요? 목사님 말씀대로 하니까 방치되어서요. 뭐 그래도 됩니다. 근데 왜 가, 근원적으로 성경적 물어보게 되면 왜 가져와야 됐을까요? 자, 실로라는 지역, 이 지역은 어디 땅입니까? 어디 땅? 땅! 어디 땅? 왜? 얘기하세요. 예? 온, 온 땅이요? 아니, 실로라는 지역에 법궤가 있었는데 그 땅은 누구의 땅? 예? 그 땅은 이미 돌아왔어요. 그래서 법궤 돌아왔잖아요. 그러니까 왜 이방인의 땅이 있어요? 어느 땅? 아이, 목사님 굉장히 땅땅거리네. 그러지 마시고. 자, 그러면 성경을 통해서 그 부분들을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신약을 먼저 찾을까요? 구약을 먼저 찾을까요? 뭐, 뭐부터 할까요? 물을 드시고 오셨나? <laughs> 그냥 해요? 예, 그냥 잘 듣겠답니다. 자, 그래요. 그러면은 어, 우리 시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다른 지금 우리가 시편을 보고 있는데 구십육 편 여기 말고요. 칠십팔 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십팔 편 육십칠 절. 칠십팔 편 육십칠 절 찾았나요?
네.
육십칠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자, 요셉의 장막을 버리고, 그 다음에 에브라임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자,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스라엘 땅 중에 이 에브라임 땅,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고, 그리고 에브라임 에브라임 땅 차지했죠. 근데 지금 이 에브라임이라는 곳에 실로라는 곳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지파를 택하셨어요?
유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육십팔 절, 거기 시편 칠십팔 편 육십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 시, 잠깐만. 예?
칠십팔 편 육십팔 절.
육십팔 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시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이거예요. 유다 지파를 택했다. 다윗은 유다 지파잖아요. 유다 지파로 예수님 오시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자손 예수님 이렇게 나오잖아요. 유다 지파인 또 어딜 택했다?
시온산.
시온산. 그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 다윗 성에 불린 그곳으로 택했기 때문에 그곳으로 복귀가 오는 거예요. 성경의 역사가 그렇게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한 그 지파, 유다 지파를 통하여서 메시아가 올 거기 때문에 그 지파가 있는 장소로 복귀가 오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을 한 분이 빠르게 찾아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자, 다시 맨 앞부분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아멘. 누구부터 나왔다?
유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 그곳 있는 지금 다윗이 있는 곳으로 옮기는 게 맞잖아요. 그래서 유다 지파로 옮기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시편, 아까 우리가 칠십팔 편을 아직 손가락 사이에 넣고 있다면은 육십 절 말씀, 칠십팔 편 육십 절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찾았나요?
네.
시작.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성막을 떠나시고.
그렇죠. 사람들이 세운 에브라임 지파가 한때 뭐 힘이 있겠, 있었습니다. 요셉이 뭐 큰 능력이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결국 여호수아도 그렇지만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지파가 아니다. 히브리서 칠 장 십사 절 보니까 어느 지파다?
유다 지파.
유다 지파다.
그래서 이제 이 메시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법궤가 제자리로 찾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아까 우리가 역대상 십육 장을 보았는데 역대상 십육 장 일 절 말씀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고서 이제 법궤를 안치하는 걸 하게 되는데 그동안도 법궤가 있었습니다만 지금 이제 다윗이 새롭게 법궤를 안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하여서 새 노래로 찬양하는 내용이 시편 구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내용이 새 노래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 시편 구십육 편 이 절 말씀을 한번 시편 구십육 편 앞에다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그래서 그를 찬양하는 것이고요. 오늘 제목이 삼 절에 들어있는데 우리 삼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을 백성들 가운데 그의 기이한 행적을 만민 가운데 선포할지어다.
그의 기이한 행적, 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 지파, 사람들이 생각할 때 왜 법궤를 왜 굳이 옮겨야 와야 되나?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이 있었기 때문에 옮길 수밖에 없어요. 그의 기이한 행적이 바로 여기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유다 지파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를 통하여 일하시기 원하셔서 유다 지파를 통하여 일하기 원하셔서 다윗 그를 통해서 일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아담을 부르셨죠. 또 새벽에 보니까 뭐 노아도 불렀습니다. 이제 아브라함 불렀어요. 그 시대마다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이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그 대대에 계속 내려가면서 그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되는데 다윗 시대에는 바로 다윗이 유다 지파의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제 법궤가 그거 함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해되셨습니까? 예, 그게 바로 기이한 행적이에요. 우리는 잘 모르는, 아, 이게 왜 그렇게 되어야만 될까? 그리고 이것이 왜 그렇게 축복적인 일일까? 이것이 왜 성경에 이렇게 기뻐하는 일일까? 다윗이 왜 이렇게 즐거워할까? 역대상에서 막 춤추며 난리가 나잖아요. 왜 그래야만 됐는가? 새 노래로 다시 시작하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아마 예수님의 메시지가 거기 있을 겁니다. 찾았나요?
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새 언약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법궤를 새로 앉혔습니다. 앞으로 있을 메시아의 예표였고 새 언약, 그것을 예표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에 새 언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 새 언약의 말씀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아니했어요. 예수님, 예수님 당시에도. 왜냐? 십자가가 아직 없었기 때문에. 새 언약을 말씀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언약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 시대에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역대상 십육 장 일 절 말씀에 다시금 그 하나님 말씀을 상기시키면서 메시아가 올 것을 바라보면서 예배드리고 법궤를 안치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신약성경 보게 되면 소경이 만나게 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소경도 성경을 알고 있었어요. 다윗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올 것을, 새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소경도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 다윗의 후손을 통하여서 메시아가 올 것을 알고 있었어요. 단지 유대인들이 믿지 못해서. 근데 지금은 많은 믿는 자들이 생겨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박물관 갔을 때 유대인들이 이십 년 전에 예수님 믿은 사람이 몇 명이었다 그랬죠? 삼백 명이라 그랬었잖아요. 지금은 몇 명이다? 삼만 명가량 예수님 믿고 있다. 많이 늘었다는 얘기죠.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답니다, 지금. 그 땅끝까지 복음 전한다는 의미가 그 예루살렘이 땅끝이 아닌가 많은, 많은 사람이 생각하고 있어요. 거기가 완전히 복음의 불모지니까. 유대인들은 많으나 예수님이 몰랐잖아요. 이제 서서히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랍고 귀한 행적. 그리고 이제 이 시편 구십육 편에는 우리 십삼 절 말씀 마지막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임하시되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임이라. 그가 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그의 진실하심으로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그가 심판주로 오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구약의 시편 구십육 편에서 심판주를 얘기하고 있어요. 메시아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오실 그 메시아를 지금 얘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 오시지도 않은 시대에 다시 오실 메시아까지 바라보면서 법궤의 상징이 무엇이냐? 앞으로 오실 메시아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았던 이 다윗은 그 메시아, 구약 시대에 이 다윗은 메시아를 알아보고 그리고 즐거워하며 춤추면서 그 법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안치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시편 백십 편에서는 다윗이 주님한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앞으로 오실 주님한테 자기 자신을 고백하며 나가는 모습이 있습니다. 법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 오실 그 메시아를 바라봤기 때문에 심판한다는 예 메시지가 있고, 십일 절, 십이 절은 찬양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바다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외치고 밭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즐거워할지로다. 그때 숲의 모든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거이 노래하리니. 왜? 심판하실 것 때문에. 그때 믿는 자들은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그분을 만나게 될 그때가 아닙니까? 그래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신약 성도들, 지금 막 말씀이 막 헷갈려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니까 그냥 내가 할 일은 뭔가 이것만 찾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뭘 해야 될까요, 황유민 집사님? 나는 뭘 해야 될까요, 유승희 집사님? 우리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에게 돌릴지어다. 예배를 들고 그의 궁정에 들어갈지어다.
이게 뭐 하라는 얘기예요? 네? 예배 드리라는 얘기예요. 예배 드리는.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예배하며 이 땅에 살아가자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 우리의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오전에 마음에 대해서 얘기했듯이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가 그거 드리는 거예요. 하늘나라에서는 찬양과 경배와 예배밖에 없습니다. 그거 지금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이 몸으로 삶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뭡니까? 전도하는 것입니다. 삶으로 예배 드리는 것이 원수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거예요. 내 삶의 예배가 무엇입니까? 어려운 자 방문해갖고 복음 전하는 거예요. 힘든 자 위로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모든 삶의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육 편을 바라보면서, 물론 이 시편 구십육 편에 신학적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요. 뭐 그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나는 뭘 해야 될까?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나는 뭘 해야 될까? 그게 중요합니다. 지금 나는 뭘 해야 될까요? 저기 뒤에 있는 김연자 권사님, 지금 나는 뭘 해야 될까요? 김연자 권사님, 지금 나는 뭘 해야 될까요? 예, 예배 드려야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 앞에 나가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